안녕하세요. 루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일본 파친코 업소의 영업 재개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자주 보는 일본 유튜버 레이와 베스트 텐시의 영상을 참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조라기보다는 거의 대부분 번역해서 말씀드립니다. 번역에 미숙한 부분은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영업을 하면 업장명을 공개한다고 해도 영업을 하는 홀도 있으나 일본 전국적으로는 95%의 홀이 휴업하고 있습니다. 5월 2일 현재 휴업 요청은 도쿠시마현, 고치현을 제외한 45 도도부현으로 확대되었고, 고치현은 휴업 요청은 파친코점은 대상 외로, 도쿠시마현은 휴업 요청을 하지 않고 도쿠시마, 고치 둘 다 현 바깥에서의 손님은 거절을 강력히 요청하는 것으로 대신하여 응하지 않을 경우에는 휴업 요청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치기현 유기업 협동조합은 휴업 요청은 파친코점은 제외하기를 요구하고 있으나 도치기만 제외하면 애호가가 월경해올 가능성이 있어 제외는 어렵다고 도치기 지사가 대답했다고 합니다. 다른 현에서부터 이동까지 해서 오는 손님의 문제를 어떻게 할까에 따라 영업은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말해도 듣지 않는 것이 파친카스. 도치기만 가능하게 하는 것은 지금의 상황으로 보아 힘들지 않을까요? 5월 1일에는 파친코 업계 6개 단체가 2021년 1월에 구규칙기의 설치기한의 연장의 요청서를 경찰청에 제출했습니다. 현재 구규칙기는 200만 대 이상이라고 말해지며 홀의 경영이 극히 곤란한 상황에 빠져 있는데 철거가 시작하면 더욱 경영이 곤란해지기에 거기에 메이커 측도 코로나 문제로 해외에서의 부품 조달에 지연이 발생하고 유기기의 판매 연기가 잇따르고 있는 어려운 상황을 설명했으며 또 당분간 검정, 인정 유효 기간이 만료되는 유기기에 대해서는 유기기의 전원을 끈 상태에 있는 한 철거 단속 대상으로 하지 말아줄 것이란 내용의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경찰청은 각 도도부현 경찰에 그 취지를 통지했다라고만 대답. 다만 2021년 1월에 설치기한의 연장에 대한 대답은 아직 없습니다.
어쩌면 2021년 1월부터 연장될지도 모르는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분은 개인적으로 거품 예고 정도라고 생각한대요. 또 5월 2일에는 효고현에 영업하는 파친코점에 휴업 지시가 내려졌는데도 영업하는 거 이상하지 않아? 라고 남성이 점원에게 따지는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남성은 스마트폰으로 점원을 촬영하고 줄 서 있는 손님들에게도 휴업 지시가 내려졌으니 돌아가 라고 말하면서 손님들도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경찰 5명이 출동하여 남성은 머리를 숙이고 포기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것에 관하여는 찬반이 있겠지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란 예상은 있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파친코점이 많이 보도되고 있지만 영업을 지속하는 음식점 등에도 많은 진상행위, 이지매 행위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파친코점의 문제는 업계 전체를 봐서는 지금은 휴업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만 과연 영업하고 있는 파친코점, 음식점 등이 나쁜 것일까요? 예로부터 인간이 가장 잔인해질 때는 자신이 정의라고 믿는 때라고 말해집니다. 휴업 요청은 어디까지나 요청, 열고 있는 가게들도 생활을 위해 부득이하게 영업하고 있습니다. 영업하고 있는 가게와 그곳에 대해 짓궂은 짓을 하는 사람, 과연 어느 쪽이 정의일까? 어쩐지 개운치 않은 기분이 듭니다. 덧붙여 5월 7일 이후도 긴급사태 선언이나 휴업 요청은 연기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영상 올라올 당시의 상황이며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할 때 업데이트된 중요 상황이 있어 급히 덧붙입니다. 방금 전 47개 도도부현 중 26곳이 휴업 요청의 철회 또는 완화를 발표했습니다. 전면 철회한 곳은 아오모리, 이와테, 미야기, 토토리, 시마네, 카가와, 코치, 미야자키 등이며 나머지 18개 지자체는 우리에게 중요한 파친코점 등을 제외하고 해제했다 합니다. 휴업 철회의 가장 큰 이유는 표면적으로는 확진자 수 감소이나 역시 <clears throat> 경제가 피폐해지는 것이 더 커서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 이전의 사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